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 그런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약속하셨던 것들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그 구체적인 내용을 하나님께서 계시하시는 것을 우리가 십오 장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 아브라함은 세 가지에 대해서 굉장히 근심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세 가지였습니까? 십오 장을 보면 그의 안전과 또 상속자와 또 가나안 땅에 대해서 그가 많은 생각을 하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첫째로 아브라함이 생각하고 있었던 것은 안전함이었습니다. 십오 절에 십오, 십오 장을 시작하면서 이후에라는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집에서 훈련된 그런 삼백 명이 넘는 그런 사람들을 거느리고 가서 북방 연합군을 물리치고 조카 롯을 구출한 십사 장에 나오는 사건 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장이 이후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왔지만 여전히 불안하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이 북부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연합군들이 다시 공격해오지 않을까? 그리고 또 자신이 죽으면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어떻게 될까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 어떤 것도 확실하지 않고 불안한 가운데 아브라함은 힘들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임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그 말씀이 여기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삭과 야곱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또 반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똑같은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두려움과 많은 생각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리마인드 시켜주셨습니다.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보호자가 되시고 그에게 상을 베푸시는 분이시고 또 그의 상급 자체라고, 그 상급 자체가 된다고, 축복 자체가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시편 사십육 편에 나오는 말씀과 잘 연결이 됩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 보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나는 너의 방패다. 나는 너의 큰 상급이다. 나는 너의 도움이다. 나는 너의 피난처이다. 그러니 너는 내가 하나님 됨을 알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힘든 상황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 자신만 바라보면 우리는 더 실망하게 되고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자기 연민에, 셀프 피티에 빠지게 됩니다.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나는 별 소망이 없네와 같은 자기 자신을 부정적으로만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기 연민에서, 셀프 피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방패시고 상급이셨습니다. 보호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그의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걱정하며 염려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방패이시고 아브라함에게 상급이셨던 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도 우리에게도 방패이시고 상급이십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나는 네 방패라는 이 말은 나는 너의 왕이라는 그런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또 나는 너의 상급이라는 말에는 공급하시는 분, 도우시는 분이시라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킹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헬퍼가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심을 믿으면 우리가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도움이시라는 것을 믿으면 우리는 염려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린 자녀들이 아빠나 엄마가 그들 뒤에서 함께 있는 것을 알면 그들은 염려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부모들이 지켜주고 필요한 것들을 줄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별 생각을 안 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내일 일을 절대로 염려하지 않습니다.
엄마나 아빠를 믿고 철저하게 부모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왕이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도움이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고 항상 그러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아브라함이 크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은 상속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십삼 장에서 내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고, 또 십이 장에서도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것이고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볼 수 있지만 아브라함은 여전히 자식이 없었습니다. 상속자가 없었습니다. 실제로 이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의 말씀을 받았는데 백 세에 가서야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십오 년을 기다리게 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아브라함이 죽으면 상속자로 세울 수 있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은 말씀에 나오는 엘리에셀이라는 아브라함의 신실한 그 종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아브라함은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이 엘리에셀이 상속자로 잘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가 항상 곁에 있었고 또 믿을 수 있는 충성된 종이었기에 그를 상속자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소망이 없었기에 그가 상속자가 된다고 해도 아브라함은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내 상속자는 엘리에셀이 아니고 내 몸에서 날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아브라함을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확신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오 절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별을 보여주시고 세어보라고 하시면서 내 자손이 이와 같이 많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땅의 티끌을 보아도 하늘의 별을 보아도 주위를 둘러볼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땅을 보고 하늘을 보아도 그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무지개를 보면 딱 떠오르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시 모든 생물들을, 모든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으신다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구 장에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아브라함도 밖에만 나가면 낮에는 티끌이 보이고 또 밤에는 별들이 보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큰 축복이었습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깨어있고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서 보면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육 절은 이제 처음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것은 참된 믿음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 것을 보여줍니다. 참된 믿음은 상황과 일의 형편과 상관없이 그 일의 주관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참된 믿음은 상황과 일의 형편과 상관없이 그 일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때까지 자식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네 자손이 이 하늘의 별과 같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대로 믿었던 것입니다. 아멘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저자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의 말씀을 자주 인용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오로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이었던 것처럼 우리와 같은 죄인이 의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죄인에게 옮겨졌다는 그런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크게 생각하고 있었던, 걱정하고 있었던 문제에 대해서 솔루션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내가 너의 방패이고 내가 너의 큰 상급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영어로 하면 I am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I am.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I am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이 상속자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약속한 대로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고, 상속자를 주시겠다고 확신을 주셨습니다. 영어로 우리가 I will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상속자를 줄 것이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I am의 하나님이시고 I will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너의 방패이다. 내가 너의 상급이다. 내가 약속한 것을 이루겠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면서 오늘도 감사하며 승리하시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안전함과 상속자에 이어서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땅에 대해서도 확신을 주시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가나안을 차지하게 하기 위해서 이방 땅에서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그를 부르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미 십이 장과 십삼 장에서 약속하셨던 말씀들을 다시 한번 여기에서 확인시켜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서는 그 전에 약속하셨던 그 말씀 후에 하나님께서 조금 더 디테일을 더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리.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그 땅의 범위를 여기에서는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나안 땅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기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을 소유로 받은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이 땅을 소유로 받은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라는 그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아브라함의 요청을 받아들이시고 언약을 확증할 그런 표적을 삼기 위해서 제물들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구 절에 보면 여러 가지 그 제물들을 준비하게 명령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제물을 가져다가 중간을 쪼개고 쪼갠 것을 마주보게 놓았습니다. 이것은 고대 계약을 맺는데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이 고대에는 계약을 맺기 위해서 십 절에 나오는 것처럼 제물을 쪼개어 마주보게 하고 이 계약자 쌍방이 그 가운데로 함께 지나가야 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계약을 지키겠다는, 반드시 지키겠다는 그런 맹세였고 또 두 계약자의 화합을 보여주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계약을, 계약을 어겼을 때에는 이 쪼개진 제물과 같이 될 것이라는 그런 약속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즘은 그냥 사인만 하면 계약서가 성립되지만 이것은 요즘 사인하면서 계약서를 쓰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생명을 건 그러한 약속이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제물들이 준비된 후에 언약이 체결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십이 절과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십이 절에서 해질 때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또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했, 임했, 임했다는 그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언약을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초자연적으로 아브라함을 깊은 잠에 들게 하신 것이고 또 환상 가운데 어둠이 임하게 하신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깊은 잠에 들게 하시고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횃불이 쪼개진 제물 중간 사이로 지나가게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만 쪼개진 그런 고기 사이로, 제물 사이로 지나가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사람들 간의 언약 체결과는 달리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의무를 지시겠다는 언약을 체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조건이 없는 은혜의 언약을 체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이 언약의 당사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 절에서 처음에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제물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나와 아브라함을 위하여가 아니고 나를 위하여 하나님만이 이 언약의 당사자가 되신다는 것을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약속에 대해서 확신이 필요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조건이 없는 은혜의 언약을 체결하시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 사이에서는 이제 이러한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약속들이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십육 절 그리고 십삼 절 그리고 십육 절에서 우리가 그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자손이 이방에게 객이 되어 사백 년 동안 그들을 섬기고 나서, 그리고 십육 절에 가서 그리고 가나안을 대표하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찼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대로 사백삼십 년이라는 그런 기간을 통해서 가나안 족속에게 회개의 기간을 허락하시고 난 후에 성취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애굽에 내려간 야곱과 그의 자손이 출애굽해서 가나안을 정복함으로 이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별과 같이 많게 하시겠다라는 이 약속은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나오게, 나오게 됨으로써 이 땅의 성도들을 통해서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다시 한번 언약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시간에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은 좋은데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시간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을 때 초조해지고 불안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모든 것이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담대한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성도는 믿음으로 구하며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맡기고 앞을 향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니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니라. 이 말씀대로 여러분의 염려를 오늘 주께 다 맡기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이 자신의 상황을 생각하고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확신을 주셨음을 보았습니다. I am, 나는 네 방패요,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상속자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I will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땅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생각하고 있을 때 내가 이미 그 땅을 내 자손에게 주었다고 아브라함에게 확신을 주셨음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약속은 오늘 예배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듣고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야 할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약속한 것을 이루겠다. 내가 이미 그 일을 시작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큰 위로를 받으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어떻게 지키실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지 알 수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많은 질문과 또 이해되지 않는 그런 많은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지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혼자 언약의 당사자가 되셔서 조건 없는 그런 은혜의 언약을 맺어주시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생각하셨습니다. 우리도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질문과 이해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 가운데서도 신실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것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기다리고 때로는 믿음으로 앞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며 우리에게 확신을 주시며 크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이라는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를 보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멈춰서리라. 내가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라는 그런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그런 부분 가운데서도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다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멈춰서겠다고, 주님이 나를 이끄시는 것을 믿는다고 우리도 이러한 고백을 하면서 신실하신 주님을 믿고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많은 고민과 생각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될 거다 하니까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룰 것이다 하니까 믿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말씀에서 본 것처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지, 우리의 상황과 계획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자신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본문에서 본 하나님께서 은혜의 언약을 체결하시는 그런 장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 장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동물들을 죽이고 피를 흘리고 쪼개진 제물 가운데 하나님이 지나가시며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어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시고 피를 흘리시게 함으로써 또 다시 한번 피로 은혜의 언약을 세워주셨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구원이 얼마나 고귀한 것인지 항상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귀하고 너무나도 놀라운 것이기 때문에 우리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야 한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의 피 흘리심 가운데 세우신 언약이기 때문에 확실한 것이고 죄인들을 살리는 것임을, 구원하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더욱더 담대함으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상급이 되시는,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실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어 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조건 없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항상 그 은혜 가운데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은혜로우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세상에 알려지는 삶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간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